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주식소림사 재소백사부입니다. 자, 지금 대한광통신이 지금 살짝 살짝 올라오죠. 살짝 살짝 올라오는데 지금 뭐 육, 육 퍼센트 가까이에서 지금 계속 이렇게 간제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보면은 지금 일단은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게, 예, 자, 이렇게 딱 확인하시면 되겠죠. 자, 여기 저항을 막고 있다. 어떻게 해야 눈에 잘 보이실까? 자, 잠깐만요. 자, 요런 식으로 저항을 지금 이 천장을 뚫어야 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한 두 달 정도, 한 세 달 가까이 여기서 바닥에서 이렇게 기어주면서 지금 보면 이렇게 찔러주는 게 보이시죠? 이전에 자, 한번 여기, 여기 있는 매물들을 여기서 한번 터치해주고, 그리고 여기서 한번 터치해주고, 여기서 한번 터치해주고, 여기서 한번 터치해줬죠. 그러면 여기서는 얘가 뚫는다면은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 있겠다. 어디까지? 예, 요까지. 한 육천 원, 예, 육천 원 부근까지 슈팅이 나올 수 있고, 혹시나 얘가 더 힘을 쓰면 바로 갈 수도 있어요. 바로 갈 수 있어요. 뭐 육천, 한 육천오백 원까지도 바로 갈 수 있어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 이번 주가 아주 중요해 보이고, 얘가 혹시나 한 번 더 뺀다면은 이전에 이런 모습과 비슷하게 얘가, 예, 이렇게 뺄 수도 있겠죠. 빼면서 지금 이, 이런 자리를, 이런 자리를 지켜주면 좋은 겁니다. 뭐 오천이백 원대, 예, 오천이백 원대 빼더라도 오천이백 원 라인을 지켜주면서 이 추세를 이탈하지 말고, 예, 이 추세를 이탈하지 말고 바로 한번 슈팅을 더 주는 그런 흐름이 좋아 보이는 겁니다. 예. 뭐 대한광통신은 물론 바닥부터 많이 올랐다고 생각할 수는 있지만은 얘는 더 갈 수 있고, 얘는 통신주 또 대장격으로서 얘는 또 먼저 올라갈 수 있는 놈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, 월봉상으로도 봤을 때는 엄청 올랐죠. 지금 보면은 예전에 뭐 천 원짜리가 지금 거의 한, 어, 여덟 배 갔잖아요. 여덟 배 갔지만은 아직까지 여기서는 끝났다고 보기 어렵습니다. 끝났다고 보기 어렵고, 지금 자, 월봉상으로 지금 이 자리들을 지금 지키고 있고요. 월봉상으로 이 장대 음봉의 종가를 계속 지켜주면서 살짝 살짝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. 그러면서 지금 월봉상에 지금 오일선 위에 딱 안착을 했고요. 지금 위에 보면 일 년선이 있고 밑에 이 년선이 있는데, 지금 이 년선하고 지금 오일선에서 얘는 방향이 나올 수 있다. 이런 흐름을 봤을 때는 좀, 어, 상방으로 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보여진다라고 일단은 이야기를, 예, 드리겠습니다. 예, 물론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음봉이 보이시죠? 이, 어, 이 묵직한 음봉이 이게 강한 저항이기 때문에 얘는 여기를 일단 일 차적으로 뚫어줘야지만 이 신고가를 갈 수 있는 거고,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를 뭐 전체를 다 이렇게 상승한다기보다는 올라갈 수는 있지만은, 물론 여기서 돈을 실으면 올라갈 수 있겠죠. 근데 우리는 좀 무난하게 한 육천 원 부근, 예, 육천 원 부근까지 짧게 짧게 먹고 나가도 되고, 왜냐하면 여기서는 바로 뚫기보다는 어느 정도 저항을 막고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또 꼬리를 만들어 줄 수 있어요. 올라간다 하더라도.
그리고 나서 뭐 이렇게 단계적으로 뭐 다음 달에는 뭐 이런 식으로 뭐 봉을 만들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보셔야 되고, 물론 여기에 있는 지금 저항이 크게 두꺼운 저항들이 아니기 때문에 얘도 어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쉽게 뚫을 수는 있어요. 쉽게 뚫을 수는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되고, 어 중요한 거는 지금 오늘의 종가와 어 이번 주까지는 그래도 적어도 오천이백오십 원 정도, 오천이백오십 원 정도는 지켜주는 게 좋겠고, 주봉으로 봤을 때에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, 이 라인이 보이시죠? 자, 이 라인. 자, 오천칠백 원 정도는 올라가 줘야지만 좀 좋아 보이는 상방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이 보여지겠다. 아직까지는 이게 애매해요, 지금 이런 봉으로는. 그래서 주봉상으로도 이 저항을 뚫어주는 뭔가가 나와줘야지만 얘는 어, 상방으로 갈 수 있겠다라고 일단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. 지금 제일 중요한 가격대가 오천칠백 원에 올라가는 겁니다. 오천칠백 원. 오천칠백 원에 올라가주면 얘는 어, 위로 갈 수 있는 게 부담 없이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보여집니다. 예, 그렇게 설명을 일단 드리겠습니다. 뭐 대한광통신에 대해서는 일단 이렇게 짧게, 왜냐하면 지금 자리에서는 이렇게 짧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혹시나 더 의미 있는 캔들이 나오면은 그때 또 다시 한번 분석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예, 주식소림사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좀 부탁을 드리고요. 유튜브 하단에 링크를 보시면은 그 주식소림사 카페가 있거든요. 카페 오셔가지고 예, 저희 주식소림사 무료 추천주 받아보시고요. 예, 지금 추천주들 지금 잘 가고 있거든요. 지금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잘 가고 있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카페 추천주도 확인하시고, 카톡방 오셔가지고 저희들 뭐 무료로 리딩을 해드리고 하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어, 재밌게 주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주식소림사에서 대한광통신에 대해서 분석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